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십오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아멘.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잃은 양을 찾는 목자, 잃은 양을 찾은 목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, 세리와 죄인들, 그 당시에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하고 생각되는 부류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고 또 그들을 영접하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어요. 저 사람이 왜 죄인을 영접하고 죄인들과 같이 음식을 먹는가, 어, 불결하고 부정하다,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. 예수님께서 어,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사상을 아시고 나서 비유를 든 것이 바로 잃은 양을 찾은 목자, 또 팔 절에서만 잃은 드라크마, 드라크마는 그 당시 동전에 속하는 화폐였습니다. 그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를, 두 가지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, 즉 죄인을 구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목자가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어도 이 백 마리 양이 자기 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아흔아홉 마리를 일단 두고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지 않겠느냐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양 찾는 목자와 같은 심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면요, 이렇게 말씀합니다. 어, 삼 절이죠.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. 너무 즐거워가지고 그 어린 양을 잃어버렸는데 한 마리 찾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목자가 어깨에 탁 이렇게 메고 이, 이 앞발 뒷발을 잡고 어깨에 메고 이렇게 즐겁게 집으로 왔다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이었습니다. 이 땅의 죄인들, 약한 자, 가난한 자, 연약한 자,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하는 자, 또 어, 겉으로는 부자지만 속에는 썩어 있는 자, 이런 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이 새 생명 주시고 구원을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해주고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그들이 듣고 믿고 기뻐 뛸 때 예수님께서는 마치 잃은 양을 어깨에 메고 오듯이 덩실덩실 춤을 추시듯이 기쁘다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합니다. 칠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다. 아주 놀랍게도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는 걸 더 기뻐한다는 거예요. 뭐 벌써 하늘에서 인정하는 그 의인들 아흔아홉 명보다 한 명이 새롭게 돌아오는 것을 더 기뻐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팔 절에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동전 열 개 있는데 하나 잃어버렸으니까 뭐 아홉 개 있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가 누가 있냐는 거죠. 그리고 이 여인은 막 등불을 들고 동전을 찾아 온 집안을 뒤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찾아내면은 기뻐가지고 막 벗과 이웃을 불러가지고 막 잔치를 벌일 정도로 기쁘다는 거예요. 구절에 보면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. 사랑하는 여러분, 교회는 한 영혼을 찾아 떠나는 목자와 또 한 드라크마를 찾아 불을 들고 온 집을 뒤지는 이 여인과 같은 심정으로 교회는 서 있어야 합니다. 교회에서 유력한 자, 부한 자, 능력 있는 자, 학벌 좋은 자, 권세가 있는 자를 높이 들려고 교회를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땅의 교회는 더 많이 개척되어야 합니다. 더 많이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도록 작은 사이즈의 교회들이 더 많이 사실은 생겨나는 것이 정상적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. 그래서 농부가 씨를 부지런히 뿌리듯이 이 땅의 작은 교회들이 곳곳에 생겨나서 죽은 영혼들이 또 죽어가는 영혼들이 평안하게 교회로 와서 누구나 예배드리고 돌아갈 수 있도록 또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너무 초대형화되고 또 너무나 이 교회가 커져버리면 이 소속감은 있는지 몰라도 전혀 누가 누군지 모르게 그렇게 점점 점점 이 힘을 잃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. 예수님은 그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큽니까? 온 유대인이 믿는 유대 종교와 예수라는 이분이 나타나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굉장히 충돌할 수밖에 없고 부딪힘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러나 역사가 흐르고 나서 결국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올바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 옳았다는 사실입니다.
그래서 여러분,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아주 작든 또는 크든 아니면 아직 이제 시작하려고 하든 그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 일이라면 마치 잃은 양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심정으로 그것을 찾다가 보면 하나님이 나중에 돌아와 보면은 아흔아홉 마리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까지 합쳐서 백 마리가 다 이렇게 즐겁게 어, 잔치를 벌이듯이 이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. 그래서 교회에서는 소자 한 명, 즉 어린아이 같은 연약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집중해야 되는 것이지, 교회 몇 명이냐, 교회 사이즈는 어떠냐, 건물은 어떠냐, 이걸 따지기 시작하면은 본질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. 그런 모든 외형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그것은 아주 이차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본질적이지 않는 것들이고, 진짜 본질은 저와 여러분 한 생명 한 생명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또 한 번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. 아, 목회자인 저희들도 그렇고 또 성도들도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이 지점이죠. 한 영혼 한 영혼의 소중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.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이 하나님의 계산법과 맞지 않아요. 아, 아홉 마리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찾는다는 것이 맞지 않는 것 같이 여겨지고, 또 한 마리 찾았다고 이웃을 불러서 막 잔치하고 또 즐겁게 식사를 하고, 이게 오히려 더 많은 비용이 드는 것 같은데 하늘나라의 원리는 그렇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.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. 우리를 찾아서 하늘나라로 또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기뻐하고 잔치를 열고 천국에서는 막 잔치가 이미 벌어졌다는 거예요. 그와 같이 우리도 한 사람에 집중해야 됩니다. 한 영혼에 집중해야 되고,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집중하려면 이 땅의 교회들의 시스템이 다시 한번 바뀔 필요가 있고 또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가리키고 지향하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의 구조가 아닐까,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참 집요할 정도로 우리는 잃어버린 양이었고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바로 우리 자신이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결국은 구원하셔서 하늘에서는 잔치가 열렸고 기뻐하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이 땅의 교회들과 성도들도 이러한 시선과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본질적인 것에 영혼 구원에 집중하고 또 한 영혼을 아름답게 여기며 소중히 여기며 귀히 여기는 그러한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